저번에 골드까지 왔었는데 골드 다음이 마스터군요. 아, 마스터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일단 이렇게 깃발을 많이 모아놓긴 했거든요. 일단 해볼게요. 근데 벌써 빡세. <laughs> 진짜. 야, 이제 심상치 않아. 이것 봐. <laughs> 아니, 아니, 벌, 이제, 이제, 이제 막, 어? 반짝반짝 별, 이거 별 엄청 반짝반짝거려, 이거. 야, 심상치 않아. 랭크가 육십사밖에 안 되긴 하는데 승점이 사천 점이거든? 승점이 사천 점? 와, 잠깐만. 온통 빛과 어둠으로 지금 도배되어 있어. 이거 신중하게 해야 된다. 천젤이 빠를까? 너네 집 천젤이 빠를까? 우리 집 메테네가 빠를까? 제발. 내가 빠르겠지? 그렇지! 내가 빠르지.
환상 속에서 눈물 흘리렴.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익사할 때까지.
축복이 함께할 거예요.
아!
仕方ないな。
가자! 심장 뽑기! 다다다다다닥.
그렇게 대신 심부름은 어때요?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
자, 갑시다. 갑니다!
これで最後だ。エクストラスキル黒
꿍!
煙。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펑! 잘 가고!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해.
와, 뭐야.
무릎 꿇려주마. 용기를 가져야 해.
용기를 가져야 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대 톡! 기분 나쁘게 한 대 톡 때려주고.
제가 심판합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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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목숨을 거둬주지.
목숨을 거둬주지.
지금이다.
지금이다!
뛰어오르지 마.
후! 두두둑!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앨리스랍니다. 타다닥!
집중해.
아!
깨요.
아! 괜찮아, 힐!
ああ、また戦うか。
송곳 찌르기! 착착! 안 아파.
마무리해볼까?
마무리 해볼까?
찢어버려.
침묵, 침묵! 따다닥!
저리 비켜.
탁! 탁! 오케이, 중독! 나이스.
승부다.
괜찮아, 괜찮아, 힐! 착! 착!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저는 도망치지 않아요. 후!
물러나라.
딸거지들!
와라.
와라! 탕! 탕! 착! 착! 협공!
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よし、行くぞ。
촉촉!
行って覚悟はできてるよな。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심장 뽑기! 도도도도도도.
저랑 같이 놀래요?
후, 야, 얘 부활 생각해야 돼. 하지만 니 아니라 얘를 쳐야 돼. 타다닥.
과연 닿을 수 있을까?
うん、また戦いか。
일단 얘를 뭘 죽여야 안 돼. 지금 로엔나가 촉촉 소생 써야 돼.
うりゃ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쓰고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
쿵.
<laughs> 재밌네.
재밌네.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결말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너무 재미없잖아요. 촥! 촥! 부활!
속임수는 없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목숨을 거둬주지.
목숨을 거둬주지. 얘부터.
죽어라, 버러지!
죽어라, 버러지! 버러지 컷!
ー。
아, 치명타!
なかなかやるな。
와, 이거 공대 안 터져서 다행이다, 씨. 후! 타라락!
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
가자!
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
꿍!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지금이에요.
지금!
명령하지 마.
착! 착!
제가 바로 앨리스입니다.
앨리스랍니다. 토도독! 와, 이게 안 죽었어?
너의 위험 여기까지다.
<laughs> 저 어이없네. 죽어, 임마. 아, so easy.
부족한 저도 조금은 도움이 됐군요.
우! 사천 점? 별거 아니구만.